식민지를 경험했어요. 우리 지금 공여국 중에서 식민지를 경험한 나라는 없을걸요. 식민지였지, 그 사람들이. 식민지를 경험한 나라. 그래서 이런 그 인도네시아나 이렇게 외국에 가서요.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. 우리도 예전에 식민지였다. 나도 식민지 국민이었다 하면 깜짝 놀라면서 그때부터 딱 본드가 생겨요. 와서 우리를 가리키려는 educator가 아니라 정말 친구구나라는 생각. 그 다음에 전쟁 겪었죠. 전쟁 겪었죠. 그 다음에 독재 겪었죠. 그 다음에 가난 겪었죠. 그 다음에 고도 성장해서 이렇게 도시화하면서 이런 도시 도농 간의 그 차이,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를 다 겪었기 때문에 어느 나라, 우리가 도와주려는 나라에 가면 이 여러 가지 사회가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. 아프리카에 가면, 전쟁 난 데 가면 우리도 전쟁 겪어서 너무 좋아하고, 어디 식민지, 우리도 식민지 겪어서 너무 좋아하고, 독재, 뭐 미얀마 같은 데 가면 우리도 옛날에 독재 겪었어. 그 마음 잘 알죠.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구호 개발을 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그 역사적인 경험을 갖고 있고요. 그 경험을 바탕으로 미국하고, 그러니까 서방 세계도 전혀 모른다고 할 수 없고, 중국과는 옆 나라로 5,000년 동안 살았고, 거기에서 굉장히 좋은 그 완충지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중국어에 대한 관심보다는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관심이에요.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디까지 들어가면 알 수 있을까 너무 궁금해요. 그리고 정말 재밌어요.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 구호하는 사람으로서는 그런 구호의 중요한 actor의 그 양자 간에 좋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이에요. 북한에서 나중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중국을 옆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의 영향이 굉장히 중요한데, 오히려 그거를 나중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혹은 국제사회가 북한에 대해서 식량 원조라든지 이런 원조를 할 때 중국어를 하는 한국 사람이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까라는 또 개인적인 바람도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저희 부모님께서 지금 독서치료 교사로 활동하고 계세요.
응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 학생들한테 청소년들한테 꼭 한 번씩은 그 한비야 그런 그 동영상 그런 걸 꼭 보여준대요, 학생들에게.
어, 어, 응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런 거 꼭 좀 말해달라고.
<laughs> 어, 근데 독서, 아니야, 아니야.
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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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경스럽다고. 네.
나는 그 엄마한테 꼭 잘해줘. 그렇게 든든한 아들을 둬서 너무 부럽다고.
<laughs> 네.
<laughs> 응,
정말 너무 너무 저도 항상 부모님을 통해서 이런 이렇게 활동하시는 걸 많이 들었거든요.
응.
하면서 정말 이 세상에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말 들으면서 네.
그러니까 있잖아요. 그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, 이렇게 남을 돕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. 그러니까 뭐가 쉬운 일이 아니냐 하면은, 남을 돕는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잘 도와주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때는 사람들이 진심을 모를 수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이 아, 뭘 저렇게 저렇게 뭐 우리나라 사람도 도울 사람도 바깥까지 도와 이럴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근데 그걸 지치지 않고 하는 거는 동지들이야, 동지들. 그러니까 저는 그냥 어쩌다가 맨 앞에 프론트 라인에 나가 있는 사람인데 이런 부모님들, 엄마, 아버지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다 동지들이 있는 거잖아요. 힘을 모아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는 거의 보면은 앵벌이 수준인 거야. <laughs> 밖에 나가서 그쵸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라는 것도 너무 자랑스러워. 난 정말 우리나라 이게 여기에 딱 body painting을 했으면 좋겠어. 우리나라 사람이라는 body painting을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진짜 우리가 도와줄 때 우리는 정말 돈만 갖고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도와줘. 너네 나라가 정말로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, 이렇게 힘들 때 손을 잡고 같이 갔으면 좋겠고, 우리가 도와줄 때 딱 두 손으로 따뜻하게 도와줬으면 좋겠어. 내가 정말 만들고 싶은 나라는 뭐냐. 옛날에 지난 10년 전에는 우리나라 도울 사람 많았는데 왜 우리나라까지, 다른 나라까지 돕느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. 지도 밖으로 헹구나라 엄마 아버지의 큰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셔서 이런 사회를 만들었지만 지금은 길거리 가면 나한테 돈을 주잖아. 그러면은요, 왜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은 다 생긴 것 같아요. 그런데 앞으로 10년간은 뭐를 하고 싶냐면, 근데 우리가 어떻게 잘 도와줄까? 어떻게 잘 도와줘야 되나? 정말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, 응? 필요한 것을 어떻게 하면 잘 도와줘야 하나? 그 잘 도와주는 그 나라를 만들고 싶어요. 그리고 잘 도와주는 사람들, 그러니까 도와주는 게 정말 잘 도와줘야지 사람한테 도용이 되는 거잖아. 그 사람이건 나라건 사회건. 그러니까 그런 앞으로는 예전에는 받는 나라에서 돕는 나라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은 주는 나라지만 그냥 주는 나라가 아니라 잘 주는 나라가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현장에서 얘기했으면 현장 이야기를 막 가슴 아픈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래서 거의 뭐 자극 수준이잖아요. 선동 자극 수준으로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을 도와야 됩니다 막 얘기했다면 지금은 정말 세계 시민 교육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. 왜 우리가 이분들을 이렇게 도와야 되고 이분 사람들을 잘 돕는 것이 정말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지름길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러면 똑같은 돈이라도 이거는 교육을 통한 실천인 거지. 자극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. 나는 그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. 그래서 독서를 통한 이렇게, 왜냐하면은 너무나 잘하는 게 뭐냐면 자극, 어딜 갔다 와서 막 자극을 뭐랄까, 아, 너무 이 사람들 너무 불쌍해요. 지금 당장 당장 돈이 필요해요. 지금 2주일간 사람이 안 오면 뭐 식량이 안 오면은 다 굶어 죽어요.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막 돈을 내잖아. 돈을 낸다고 막 그래요. 그 다음날 전화하면 마음이 변해. 그거 왠지 알아요? 그건 자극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교육을, 아, 이 사람들은 왜 지금 이걸 도와야 되고 이렇게 도우면 이렇게 되고라고 정말 잘 알려주면 그러면은 이거는 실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이 확 바뀌고 그러지 않아. 그리고 지속적이어야 돼. 그렇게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만들고 아시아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고 전 세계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면 그러면 우리가 꿈꾸는 세상에 한 발짝 다가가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내가 꿈꾸는 세상은 굉장히 간단해요. 굶는 아이가 없는 세상, 그리고 적어도 굶는 아이가, 그 다음에 적어도 그 아이가 초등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. 그 아이가 그래서 초등교육은 받아야 자기가 무슨 꿈을 꿀 거 아니야. 그게 그렇게 어려울까요? 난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아.